안녕하세요. 꼼지꼼지바위솔입니다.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저는 오늘부터 드디어 백수의 생활이 시작되었답니다. 8월 31일자로 퇴직한 퇴직자 7명이서 백수 첫날을 함께 보내야 한다고 모의해서 오늘 드디어 그 첫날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여행이라 해봐야 숙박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장거리를 간 것도 아니었어요. 편도 1시간 정도 걸리는 곳이고 또 그곳이 제가 부대장으로서 첫 임기를 시작했던 곳이었기에 기대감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그 장소가 주는 신선함은 없었어도 누구랑 또 어떤 날 어떻게 노는지가 더 중요하니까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간식도 싸고 커피도 내리고 해서 그곳에 갔답니다. 그곳에 유명한 곳에서 출렁다리도 건너고 마구마구 사진도 찍고 그리고 사진 속의 저 베리 디저트가 만난 곳에서 점심도 화려하게 먹었답니다. 오후에는 성철스님 생가 주변 공원에 들렀어요. 어제 제가 급하게 검색을 하니까 맥문동이 아름다운 곳으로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 마침 오늘 가는 그 동선과 겹치는 곳이어서 이곳을 택하여 갔답니다. 맥문동이 너무 화려하게 절정을 이루며 피어 있어서 와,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의미 있는 곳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게 되다니 우리 모두 정말 감동했습니다. 그리고 맥문동이 핀 꽃길 사이로 황토길이 조성되어 있었어요. 저는 사실 평소 남 앞에서 발을 드러내놓고 하는 것을 썩 좋아하진 않았는데 오늘은 무언가에 이끌리듯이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친구들 그리고 선배들과 함께 저 길을 걸었답니다.
그동안 지내왔던 일, 그리고 앞으로의 일, 또 언제 또 우리가 함께 할 것인지 일, 다음 여행지는 어디로 갈 것인지 그런 것들을 함께 의논도 하고 함께 공유도 하면서 이 길을 걸었어요. 아시죠? 발바닥에 닿는 그 황토길의 느낌. 그동안 제가 걸었던 발바닥에 닿는 길들은 다 좀 거칠고 험했어요. 찔릴 듯이 아픈 곳도 많이 걸었었고 늘 시골에서 자랐는지라 텃밭에 일을 할 때 맨발로 걷고 일을 하고 하던 그 촉감하고는 너무 달랐답니다. 마침 또 새벽녘에 온 비로 황토가 주는 그 느낌은 뭐라 말할 수 없이 부드럽고 따뜻하고 좋았어요. 아시다시피 산청은 지난번에 큰 폭우로 인해서 정말 많은 곳이 찢기고 떠내려갔죠. 얼마 전에 제가 산청의 한 곳을 지나게 됐는데 그 마을이 온통 다 많이 물에 휩쓸려 간 곳, 그곳은 아직도 길이 폐쇄되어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곳의 맥문동들은 어떻게 잘 보존이 되었는지 너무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서 만발해 있더라고요. 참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. 우리들의 백수 첫날을 이렇게 화려하게 채워줄 수 있었던 그런 곳인지라 정말, 정말 오래오래 기억이 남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저는 올해 원래 맥문동이 잎에 무늬가 있는 맥문동 한 포기가 있었는데 작년에 꽃을 보고 잎을 보면서 그게 너무 예뻐서 올해 다시 또 두 촉을 더 드렸어요. 꽃 지고 나면 세 포기를 합식을 해서 옹기 화분에 한번 키워보려고요. 제 스스로도 맥문동을 키워오면서 그 성질도 보고 꽃도 보고 해왔기에 여기 맥문동이 지난 비로 무사히 살아남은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지자체의 힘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
오늘부터 백수가 된 우리 7명 멤버들, 한, 둘, 셋, 세 기수가 함께 섞여 있어요. 나이도 뒤죽박죽이에요. 동기가 나이는 선배하고 같고 또 저 역시 선배 기수의 학교를 다녀야 정상인데 주민등록상으로는 후배 기수로 되어 있고 이렇게 짬뽕이었어요. 그런데 함께 이렇게 여행을 가서 서로 맛있는 거 나눠 먹고 얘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어떤 선후배의 그런 감정보다는 오랫동안 함께 해온 그런 친구로서 동료로서 그런 감정들이 많이 생겼답니다. 특히 이 7명 멤버 중에 한 사람은 31년 6개월 정도 전에 제가 직장에서 만났어요. 31년 6개월이라면 정말 긴 시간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1년 반 같이 같은 부서에서 근무를 하고 그 다음 헤어졌는데 지금까지 서로 연락하고 아무 때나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의논하고 그런 사이가 되어 있답니다. 친동기간보다 친형제 자매보다 더 자주 전화하고 거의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평일에는 다 전화를 한 것 같아요. 궁금한 거 의논할 거 있으면 항상 전화를 했어요. 우리는 서로 인사도 하지 않습니다. 전화를 해갖고 아, 내 먼저 물어볼게요. 또 그 선배예요. 한 해 선배인데 그 선배도 내 한 개 물어볼게. 그러고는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궁금한 거 또 내가 이렇게 했는데 혹시나 맞는지 틀리는지 서로 의견을 들어서 확인할 때 그때 <laughs> 밤중도 없고 아침도 없고 정말 하루에 한 번 정도씩은 전화를 주고받던 그런 사이의 저보다 한 해 선배분도 같이 있어요. 물론 사람이 긴 시간 살다 보면 내 의지하고는 다르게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약간은 언짢을 때도 있고 그랬지만 이 31년 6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함께 하면서 그래도 그 어떤 흠결이 있어도 그 어떤 마음의 힘듦이 있어도 견뎌주고 이해해주고 보듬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제 옆에도 있었답니다. 그리고 지금 있답니다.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. 이성 아닙니다.
오늘 백수 첫날 여러 가지 감동이 생겼었어요. 고마웠고, 그리고 이런 날 집에 있을 나에게 나가자고 함께 가자고 해준 그런 후배하고 선배에게도 너무 고마웠습니다. 두서없고 말도 버벅거리지만 오늘 첫날의 이 벅찬 마음, 감동, 그냥 화면 속에 가득 담았다 생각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